아, 콘텐츠 할 거 없는데. 뭐하지? 아, 콘텐츠 떨어졌는데. 그냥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하우머치나 찍어야겠다. 어? 잠시만요.
아, 아, 저 아니세요.
저기요? <laughs> 아, 지금 옷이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하우머치 한번 가능하실까요?
네. 아, 하우머치요?
혹시 지금 입으신 옷 어디서 사셨어요?
아, 저 이거 테무에서 산 거예요. 테무에서 만 원 가방도 이제 테무에서 산 거고, 이 포카홀더 보이시나요?
어, 네. 어, 네. 어, 저 포카, <laughs> 죄송한데 포카 홀더에 누가 있으신데요?
폴더에 어, 제 남자친구여가지고 같이 찍은 폴라로이드예요.
아, 아, 남자, 아, 남자친구가 탈색을 하셨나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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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가 좀 연예인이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잘 됐네요.
제 광고 해드리자면 제가 양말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양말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제가 만든 브랜드예요. 다니면서 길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어, 너무 멋있어. 근데 이걸 왜 제 손목에.
하나, 하나, 하나 사보실래요?
아, <laughs> 죄송한데 여기다가 왜 올려주시는 건지.
네. 이거 마음에 드시면 하나씩 사실게요.
비둘기도 아니고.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하고 코드를 검색하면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꼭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 받아가세요.
어, 제가 오늘 실제로 제가 만든 양말 또 하나 신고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 도대체 무슨 양말일지 너무. 아, 이게 뭐예요?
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랑 언제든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제 고양이 이거 신으면 좀 덜, 덜 무서워더라고요. <laughs> 고양이와의 친목 도모를 위해서 구매한 양말인데요.
네네.
아니, 제가 만든 양말인데요.
<laughs> 구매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제가 만든 양말이에요.
잘, 신발 좀 빨리 신으세요.
사실 제 지금 머리카락도 테무에서 산 거예요.
아, 진짜요?
제 진짜 머리카락이 아니거든요.
뭐예요? 가짜인가요?
그래서 제가 원래 빡빡인데 저의 트라우마를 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멋있다. 어, 모, 목에는 뭐예요?
아, 이거 목에도 저희 목걸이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거예요, 사실.
목걸이를 두 개 하셨네.
목걸이도 요즘 사실 비싸잖아요.
네네.
근데 막 이 하나당 막 몇만 원씩 주고 사기 너무 아까워서 싸게 주고 샀어요. 레이어드 하고 다니겠습니다.
죄송한데 혹시, 혹시 파시는 거 아니죠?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막시무스라는 친구를 키우는데요.
네? 막시무스?
막시무스를 데리고 나왔어요.
아, 네, 보여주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주머니에서 같이 살고 있는 막시무스라고 해요.
네. 막시, 막시무스가 한국어를 되게 잘하시네요.
인사하실래요? 막시무스 저 뛰어다니는 거 잘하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네.
달려!
좀,
막시무스 들어가자!
정말 감사해요.
네.
어, 굉장히 힙한, 멋있는 룩을 보여주신 막시무스!
막시무스.
안녕! 네, 가세요, 이제. 아, 네. 우와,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이번에 좀 멀쩡한 사람 어디 없나?
여보세요? 아니, 지금 가고 있어.
어? 어, 저기 잠시만요.
아, 지금 가고 있어. 아, 아, 저 지금
저, 저, 아, 저, 아, 죄송, 죄송한데 잠시만요.
아, 뭐.
어, 죄송한데 지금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아, 저 집에서 나온 거예요?
아, 여기, 집이요? 어디서 나오신 건데?
아, 저 집에, 아, 잠시만, 아, 잠깐만. 지금 누가 불러가지고 제가 끊을게요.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 혹시 저 지금 하우머치 하고 있는데 가- 잠시 시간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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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시간 없는데 저 빨리 찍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지금 입으신 옷 어디서 사셨어요?
아, 제가 오늘 만난 사람이 있는데 귀여운 거 입고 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새로 장만했거든요.
아, 네네. 아,
가격은 한 13,000원, 4,000원 정도?
아, 우와, 굉장히 저렴한데 남자친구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아, 몰라요. 아, 아, 이거 저희 오빠가 저보고 핑크색이 잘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 장만했거든요.
아, 아까부터 계속 오빠라고 하시는데 진짜 오빠가 맞긴 하신가요?
아, 맞아요. 그 오빠는 아무래도 호칭이 아니라 신분이기 때문에 저희 오빠는 오빠라는 말을 들을 자격이 있으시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충분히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끼리 그렇게 비밀 호칭을 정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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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어, 뭘 모르신다는 거지?
아, 몰라.
가방 혹시 가방 안에 뭐 들으셨어요?
아, 여기 이제 제가 만나러 지금 가야 되는 사람인데요.
아, 네네네.
아, 이 사람은 27번째 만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38번째, 이 사람은 147번째 만나는 사람이고, 네, 이렇게 다 저 뭔가 정리를 해놨어요.
어? 어, 아, 나,
제가 이제 만나야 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만나는 사람 굉장히 많으신데 혹시 아이돌 좋아하세요?
네. 아, 무슨 소리예요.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 저희 그거보다 훨씬 깊은 사이죠.
아, 아, 팬싸인회 가시는구나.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데이트한 날이에요, 오늘. 아, 무슨 팬사인이에요.
아,
저희 그런 사이 아니거든요. 죄송한데.
되게 뭐가 많으시네요.
아, 네.
팬싸 가시는 게 많으, 맞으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약간 그렇게 다들 오해를 하시는데.
뭐라 했지? 어, 잠깐 이게 뭐죠? 보통 20대 여성의 가방에 나올 게 아닌데.
아, 제 남, 아, 제 남자친구가 자기를 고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여자친구니까 또 거기에 맞춰줘야 되잖아요.
아, 그런 것까지 해주시나 봐요.
네, 저희 좀 특별한 사이여가지고.
어, 이거 남자친구분이신가 봐요.
아, 네, 맞아요. 이제 오늘로써 204번째 만나고 있거든요.
아, 남자, 아, 되게 자주 만나시는구나.
네.
아니, 남자친구분 머리가 되게 탈색되어 있고, 뒤에 보니까 아오아라시?
아, 아니에요. 아, 저희 이거 인생 네컷 가서 같이 찍은 거예요.
아오아라시가 뭐죠?
무슨 소리세요?
아, 아씨. 어, 이건 또 뭐죠?
아, 이거 말하자면 긴데. 아, 진짜. <laughs> 아이고.
뭐가 길어요? 천천히 말해보세요.
아, 이거 좀 저희만의 추억이 있는 거라 가지고 조금 사람들이 그냥 대충 얘기하면 모르거든요.
아, 네.
그냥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뭐 그런 게 있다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뭐, 아, 어, 귀엽네요. 역시 팬싸 가시는 게 맞으시구나.
저희 사이에 대해서 약간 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그런 사이 아니고 저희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특별한 사이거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진짜 200번 넘게 만났고 조금 친해진 것 같아서 오늘 이제 반말을 신청하려고 하거든요.
아, 아, 유사를 가, 깊게 먹으시는 분이시구나. 일단, 네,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방금 뭐라고요?
아니요. 어디서 하세요? 뭐, 동자 아트홀에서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올림픽 홀이요.
아, 올림픽홀에서 오늘 만나시는구나.
네. 네.
어, 잠시만. 양말이 굉장히 귀여운, 어, 부- 양말이 붙었다? 무슨 의미가 있는 양말인가요?
아 이거 저희가 또 200번 넘게 만났으니까 이제 우리 사이를 표현한 거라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신고 왔거든요. 너무 귀엽죠?
아, 예. 귀, 귀엽네요.
빨리 가봐야 돼가지고 남자친구 불러서 저 이거 지금 팔고 있는 제가 만든 거거든요.
아, 네네. 어, 잠깐만요. 아까 이상, 아까 이상하신 분이랑.
제가 만든 건데 아, 저, 저 고민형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팔려고 하는데 혹시 구매 의사, 의사 있으세요?
아, 아, 한번.
네, 네? 고, 고, 여, 여기다가요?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사서 하나, 사- 하나 구매하셔도 되겠어요. 사이즈도 너무 딱 맞는데.
아, 아, 죄송한데 이거 저희 오빠 이미지랑 안 맞아가지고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러면, 아, 그러면 저희 양말이라도.
네? 아, 예, 급하시.
아, 여보세요? 아, 지금 빨리 오라고. 너 2번 뽑았어? 야, 어떡해, 그러면. 마켓 못 찍어주잖아.
아, 아, 예. 어, 아, 자, 잠시만.
어떻게 하라고.
아, 그, 가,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미친 사람이네. 여기 왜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지? 아, 두 번째 사람도 진짜 이상하다. 이 동네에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번에 좀 멀쩡한 사람 어디 없나? 어, 자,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이거 자, 죄송한데, 어디요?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혹시 길냥이세요? 어, 혹시 시간 잠깐 괜찮으시면은, 와, 아, 아들이요?
아, 저 안 되죠. 저 아들들 밥 주러 가야 돼요. 저희 아들들이에요.
아들을, 아,
아, 제가 화가 좀 많아가지고, 화날 때마다 이거 꽂고, 화날 때마다 이거 꽂고 이라이라를 쓰거든요.
아, 네, 뭐라고요? 진심이신가요?
네. 화가 많은데 왜 굳이 잡으시는 거예요?
아, 혹시 지금 입고 있는 옷 어디서 사셨어요?
네. 네. 아, 이거 테무에서 만 원에 샀는데.
테무에서 사셨나요?
아, 네, 그럼요.
아, 아 진짜.
자세히 보세요, 더. 영롱하죠?
아, 죄송한데.
이거 아무나 좋아할 수 있는 컬러가 아니에요, 이거.
아, 죄송한데 입김이 느껴져요.
이것도 테무에서 만 원 샀는데 마음처럼 안 보이죠?
아, 네, 굉장히 예쁜데 죄송한데 여기 아들들을 달고 다니시는데 아들들을 어디에 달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네. 아들들 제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어요.
아들이 세 명이나 있으시네요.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들이 아니라 인형 아니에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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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들이잖아요. 아들이잖아요.
아, 네네, 맞아.
다시 보세요, 제대로.
아, 아, 네.
아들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이게 인형으로 보이세요?
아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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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혹시.
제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만 볼 수 있는 카드 파우치가 있어요.
아, 제 눈에 보이는데 제가 착하게 살았나 봐요. 저도 몰랐는데.
네, 네. 저 아들도 밥 주려고 장가 왔거든요.
아, 예.
보이세요?
아, 아, 네. 저, 저, 보, 보이는, 아, 네, 어, 너 보이는 것 같아요.
착한 사람만 보여요. 착한 사람만 보인다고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혹시 하룰라라 가실 때 쓰시는 건가요?
네. 네. 네네.
아,
이거 있으면 하늘에 갈 수 있어요.
아 죄송, 죄송한데 가까이 다가오지 말아주세요.
이거 있으면 하늘에 갈 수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제가 천국행 티켓 드릴게요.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난 집에 오자마자 영상을 빠르게 편집해 업로드했고 웬일인지 조회수가 폭발해 단번에 인급동 순위까지 올라갔다. 이게 되네? 좋은 게 좋은 거겠지?
어?
너 때문에 우리 오빠가 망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동네는 이상한 사람 별로 없겠지? 괜찮은 것 같아. 어? 저기 멀쩡해 보이는 사람이다. 저기요.
네.
어, 죄송한데 혹시 하우머치 가능하세요?
네, 가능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일 끝나고 남자친구랑 약속 있어가지고요.
아, 진짜요?
네.
혹시 팬싸인회 가시는 거 아니죠?
어, 팬사인회 그게 뭐예요?
아, 혹시 막 손에서 무슨 다람쥐 같은 거 나오고 그러지 않으시죠?
네. 네? 어, 어, 다람쥐, 어떤 다람쥐요?
아, 지- 아, 다행이다. 이번에 진짜 멀쩡한 사람인가 보다. 어, 그러면은 오늘 이분 옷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어? 씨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늘 소개한 물품 및 쿠폰 링크는 모두 더보기란에 넣어두었으니 꼭 코드를 검색해 가성비 쇼핑 시작해보세요. 아자아자!